항체 청렴대장의 꿈! 오늘도 몸속 왕국을 지키기 위한 청렴대장의 일과가 시작되었어요.
오늘도 몸속 왕국을 위해 자신이 맡은 방어구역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알겠나?
오늘만 지나면 주말이니 오늘도 힘내서 잘 지켜보자고.
부패 바이러스들은 제일 관문인 항체 마스크를 뚫어야 몸속 왕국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의 항체 마스크는 바이러스를 잘 막을 수 있을까요?
친구야, 나 어제 밤늦게까지 게임을 했더니 너무 졸리네. 나 좀만 자고 나서 교대해줄게. 혼자 문 좀 잘 지켜줘.
야, 애들아, 바로 저기야. 한 명이 없을 때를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변장을 하고 돈이나 보석같이 쟤들이 좋아하는 걸로 유혹하면 어떨까요?
그렇게 부패 바이러스는 변장을 하고 항체 마스크에게 접근을 하네요.
나 잠깐 몸속 왕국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문 좀 열어줄래?
음, 어쩌지? 눈 딱 한 번만 감고 넘어갈까? 저거 다 내가 필요한 건데.
청렴이는 문을 열어주어도 될지 한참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청렴이는 고민 끝에 관제탑 문지기를 찾아갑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을 들여보낼 건데 아무도 모르게 문 좀 바로 열어줘.
어, 그, 그건 안 돼요, 병장님. 몸속 왕국에 들어가려면 다 절차가 있는데, 아, 곤란해요.
그런 게 어딨어? 내가 하라면 하는 거지. 내가 저 사람들한테 받은 돈 좀 나눠줄 테니까 얼른 문 좀 열도록 해.
관제탑 문지기 일병은 할 수 없이 문을 열어주고만 해요.
자, 서둘러서 빨리빨리 들어가.
그렇게 바이러스들은 줄지어 몸속 왕국으로 들어갑니다.
아, 졸리다. 자고 싶어.
너 어제 뭐 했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니?
어제 유튜브 보다가 밤새웠지, 뭐야.
어, 나는 어제 코인 보다가 잠을 한숨도 못 잤어. 완전 파란 나라였거든.
청렴이들은 저마다 하나둘씩 거리를 좁히며 수다를 떨기 시작했어요. 점점 자신이 담당 방어구역을 이탈하기 시작하네요. 일정한 거리는 점점 좁혀집니다. 자신의 일을 소홀히 하니 결국은 일정한 거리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런 사실을 부패 바이러스가 놓칠 리가 없죠.
오호라, 이 관문도 쉽게 통과할 수 있겠군.
얘들아, 바로 저기야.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뛰는 거다. 하나, 둘, 셋!
그렇게 부패 바이러스들은 똘똘 뭉쳐서 진격합니다. 우리 청렴이들은 부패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것도 모르고 있네요. 방어 소홀로 결국 이 관문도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한편 우리 몸속 왕국 세 번째 관문을 지키는 청렴 특공부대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평가 시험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도 다들 자기 볼일 보기에 바쁩니다. 훈련 평가 시간이지만 평가 자체를 받을 수도 없는 실력이군요. 몸속 왕국에 침투한 바이러스들은 좋아합니다. 손쉽게 몸속 왕국을 정복할 수 있다는 생각에 신이 났네요.
가자! 우리는 여기 몸속 왕국을 정복할 수 있다. 모두 전진!
어머, 쟤들은 뭐지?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온 거지?
훈련 시간에 훈련도 안 했으니 침투를 당할 수밖에요.
어, 어, 안 돼! 무너질 수 없어! 아, 꿈이었잖아? 휴, 다행이다.
청렴대장은 아차 싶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꿈에서처럼 당하지 않을지 고민하네요.
부정청탁, 금품수수, 갑질행위, 직무유기는 우리 몸속 왕국에서 일어날 수 없어! 그래, 이렇게 꿈처럼 두고만 볼 수 없어. 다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해보자.
자, 자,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바이러스 대비 교육도 하고 훈련도 해보자고요. 청렴이들이 저마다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네요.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실제로 바이러스가 침투한 것처럼 테스트를 해보는 거야. 바이러스 가면을 쓴 청렴이가 유혹을 시작하네요.
야야, 니네가 좋아하는 돈이야. 문 좀 열어주겠니? <laughs> 아, 이거 봐. 엄청 많지? 어때? 이 정도면 되겠어?
아니, 절대 안 돼. 우리가 그런 걸로 넘어갈 줄 아나 본데 절대 아니거든.
좋았어, 청렴아. 그렇게만 하면 돼. 며칠 후, 아니나 다를까 부패 바이러스들은 몸속 왕국을 완전히 지배할 계획을 세우고 있네요.
자자, 이렇게 해서 돈을 주고 문 열리면 바로 쳐들어가는 거야.
후후, 이것더라. 우리가 간다. 자, 출발!
큰일이야. 저기 바이러스들이 떼거지로 몰려오고 있어.
비상사태! 비상사태! 다들 침입에 대비하라!
자, 우리 청렴이들 출동! 연습했던 대로만 하면 돼. 가자!
청렴 특공부대는 훈련처럼 무장한 채로 바이러스를 막고 있네요.
너네 어디를 쳐들어와? 맛 좀 봐라.
어, 어, 이게 아닌데. 얘네들 너무 센 거 아니야?
야, 바이러스! 우리가 돈, 보석 같은 거 좋아할 줄 알았냐? 천만의 말씀. 우리 교육도 듣고 훈련도 엄청 열심히 했거든. 우리는 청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청렴이들이다. 아무리 우리를 뇌물로 유혹한대도 단호히 아니라고 외칠 수 있어. 절차가 복잡하고 불편하더라도 우리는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아. 우리는 어떠한 부정부패에도 휘둘리지 않을 거야. 지금 이거 보고 있는 당신, 당신이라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청렴이들아, 나는 꿈이 있어. 개개인 모두가 청렴을 실천하는 사회가 되기를 바라는 꿈이지. 지금도 코로나십구 대응하려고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의료진과 소방공무원이 있단다. 코로나십구 대처와 청렴을 지키는 일은 같다고 봐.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지키는 일, 마스크 쓰고 생활하기, 백신 접종하기 등 이런 것들은 당장 불편할 순 있어. 하지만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모여 개개인의 건강뿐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건강을 지키는 일이지. 청렴한 사회의 기틀이 나의 노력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 주변에 청렴하지 못한 행동을 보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나부터 청렴한 생활을 하다 보면 나의 청렴한 삶의 방식이 남에게 영향을 줄 것이고 청렴한 이가 하나 둘 늘어날 거야. 우리 모두 청렴함을 위해 노력해보자. 할 수 있지?
네!